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안녕하세요. 아침이 됐습니다. 이제 밤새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아우 시끄러워서 어제 하루 잤던 제 침실입니다. 이게 아침에 이제 열차에서 제공되는 아침 식사거든요. 빵 종류만 있긴 합니다. 이제 아침 식사가 나와요. 이집트가 재밌는 게 강 쪽으로는 전부 경작지예요. 경작지고 범람하면 여기까지 물이 들어오나 봐요. 이제 반대쪽은 또 완전히 좀 황무지고, 열차 진해 방향 반대쪽이거든요. 이쪽은 전부 다 주거지네. 강이 없으니까. 13시간 만에 아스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아스완 기차역의 이제 바깥 모습이고요. 지금 도착해서 처음 온 곳이 아스완 댐이 있는 곳인데, 아스완 댐 중에서 이제 하부댐에 이제 속하는 곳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집트의 그 상당 부분의 전력을 생산하나 봐요. 그 아스완이라는 지역은 제가 댐을 보러 온 건 아니고, 이집트 신왕국 시절 이집트가 이제 가장 번영하던 그 시절에 수많은 이제 신전들이 있는 곳이고, 대표적인 신전이 룩소르라고 하는 신전이거든요. 수도 이제 카이로보다도 훨씬 더 이제 많은 유적지를 이제 관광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제 아스완 지역입니다. 댐 반대쪽에 이제 상류 지역인데 완전 바다야, 바다. 얼마나 이제 강폭이 넓어졌는지 여기서 보면 끝도 안 보여요. 이제 이 강이. 지금 온 곳은 이제 이집트의 진주라고 이야기하는 필레 신전에 왔거든요. 기원전 380년에서 362년 이제 만들어진 이제 신전인데요. 이집트에서도 가장 유명한 신전 중에 하나입니다. 1900년대 이제 아스완댐이 건설되면서 이제 신전이 있던 지역이 이제 물에 잠겨야 되고 이제 섬으로 변해요. 그리고 점점 점점 수위가 높아지니까는 예전에 있던 곳이 아니라 1980년대 유네스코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 신전을 4만 조각으로 잘라서 현재의 이제 위치죠. 아길키아 섬으로 이제 이전을 했다라고 해요. 이시스하고 이제 오시리스라고 하는 이제 신을 모시기 위해서 만들어진 신전이고요. 지금 현재 위치가 이제 섬이다 보니까 앞에서 이제 배를 타고 저희가 신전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2000년 전 이제 이집트에서 그 시저하고 클레오파트라하고 사랑을 나누게 되죠. 두 사람의 뭐 신혼여행지로 여기 왔었다라고 하는 또 이런 또 이 기록이 남아 있어요. 오늘도 날씨는 아주 훌륭합니다. 이집트에서 구름도 다 보고. 자, 오늘 타고 갈 배예요. 배가 진짜 많다. 그러니까 이 배가 전부 다 이 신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이집트가 지금 인근의 전쟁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감소한 것 같아요. 이 배들이 지금 다 놀고 있어요. 지금 이 겨울이 성수기거든. 12월 달이면 이집트가요. 이렇게 여유로워요 지금 이 관광하는 게.
저 앞쪽에 이제 신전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특이하다 진짜 지형이. 이제 신전이 나오네요. 필레 신전. 지금 모습이 이제 1980년대 유네스코에서 이제 4만 개 조각으로 이 신전을 갖다가 이전시켜 놓은 모습이에요. 아, 이 벽면에 상형 문자들. 이게 예전에 이 강물 아래로 가라앉아 있던 건데 1980년대에 다시 이렇게 이제 지금의 자리로 이제 이전시켰다 그랬죠. 예. 그리스 지역보다도 더 보존이 잘 된 것 같아요. 파르테논 신전이라든가 이런 데 가보면은 진짜 다 무너진 것만 있는데, 아, 이 조각들이 이제 파진 게 과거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제 우상숭배 때문에 팔았대요.
별로 모여주세요.
뭐 기독교는 우상숭배를 금지시키니까.
얄라.
Yalla.
얄라.
This temple belongs to goddess Isis.
이시스 여신을 위한 신전이라 했죠. 제가 통역을 해드릴 거예요.
Isis.
이시스 여신입니다.
아, 이시스. <laughs> 이야.
미나가 인정한 이시스 여신이에요. 이시스는 미의 신이죠. <laughs> 이게 이시스 자세예요.
What's your name? And your name, Egyptian name, Isis. Isis.
이제부터 이시스로 부르시면 됩니다. <laughs>
Osiris.
오시리스 신이에요. 풍요의 신이죠.
Osiris is a god of fertility.
풍요의 신이에요. 풍요의 신.
And Isis is the goddess of magic and love.
미의 신, 그 마법의 신이라 했죠.
Goddess Nephthys, the goddess of the house.
네프티스는 다산의 신이에요. 다산의 신.
레프트시
Set is the god of desert, storm, and foreign lands.
세트는 사막의 신이고요. 약간 파괴의 신이에요. 파괴의 신. 악역입니다. 악역.
The story starts when Osiris was the god of fertility and Nile Valley and Set for the desert.
원래 오시리스 총 4명의 신이 존재를 하거든요. 전부 다 형제예요. 형제 자매지만 오시리스, 이시스 부부고요. 네프티스, 세트 부부입니다. 근데 오시리스는 짱이에요. 짱. 짱이어서 모든 국민들이 오시리스를 좋아했어요.
짱.
그래서 모든 기도는 전부 다 오시리스한테 가는 거죠.
So he became jealous,
세트가 동생인데요. 세트가 형을 엄청나게 질투합니다.
furious.
왜냐하면 세트는 사막의 신이에요. 사막은 누구도 안 좋아하죠. 하지만 오시리스는 풍요의 신, 나일강의 신이기 때문에 모두 다 존경을 하는 겁니다.
So he killed his brother
오.
and cut his body 14 pieces.
그래서 세트가 오시리스를 14조각 토막살인을 해버려요.
14.
토막살인을 해서 그 조각을 이집트 전국에 뿌려버립니다. 모든 곳에 뿌려졌는데 이 필레 섬이거든요. 필레 섬에 고대 이집트 사람들이 그 시신 한 구가 떨어졌다고 믿었어요. 네.
Here we found the left leg.
다리를 찾았다고 하는데 이거는 정확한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 다리, 왼쪽 다리.
Isis Collect the body from everywhere in Egypt.
이시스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시신을 모으거든요. 그 모아서 마법의 신이니까 부활을 시켜요.
And then they pray with her sister Nephthys on the body of Osiris and then rising from death.
지금 부활을 시켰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Then Isis and Osiris have love, and she get pregnant by Horus. Egyptian name is Horus.
알았어.
Horus the baby.
Baby. <laughs>
Horus the baby is the son of Isis and Osiris. Then
오시리스를 부활을 시키고 그 짧은 시간에 아이를 가져요. 아이를 가진 게 호루스입니다. 호루스 신.
알았어.
Osiris moved from the world to the afterlife.
오시리스가 염라대왕이라 했잖아요. 이렇게 부활을 하고 다시 염라대왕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Look, this is Osiris. He became like this.
오시리스가 부활을 하잖아요. 그때부터 피부색이 초록색으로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초록색이 식물이 올라갈 때 초록색으로 활짝 피잖아요. 그거를 보고 다시 생명이 불어넣었다 해서 초록색으로 표현하고요. 부활한 다음에는 이 자세가 오시리스 자세예요. 그래서 박물관에서 보셨죠? 이거? 이 자세? 그게 전부 다 오시리스 자세에서 따온 겁니다.
Then Set looking for Horus to kill him.
형을 죽였더니 아들이 나왔어요. 세트 입장에서는 화나죠. 또 죽이러 출동한 거예요.
왜 그러셨어요?
But Isis take Horus and hide him in the north of Egypt in a papyrus plant inside.
그래서 이시스가 아들도 이러면 안 돼 라고 생각을 해서 북쪽에 파피루스가 이렇게 모인 곳에 숨겨놓습니다.
Till he grown up, adult Horus. Guy get married to Hathor.
호루스가 컸어요.
Hathor is the wife of Horus. She took care of him till he grown up, became strong.
이때부터 하토르가 등장을 합니다. 하토르는 이시스가 호루스를 숨겨놓은 거기서 하토르가 키워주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호루스가 사랑에 빠집니다. 하토르한테.
And he must come back to take revenge from his uncle.
하토르가 호루스가 클 때까지 계속 돌봐주면서 호루스가 삼촌이죠. 삼촌한테 복수하려고 계속 계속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The rest of the story in Edfu Temple.
이제 다음 얘기는 에드푸 신전. 제가 내일 모레 가죠. 에드푸 신전에서 할 겁니다.
We will see.
왜?
We will see the day after tomorrow. Thank you.
진짜
여기가 열주실입니다. 열주실.
열주실?
열주실이에요. 열주실.
야, 조각 하나하나 기가 막히네 진짜.
호루스가 하토르한테 젖을 먹이는 모습을 표현한 거예요. 이 필레 신전은 호루스의 어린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저희가 갈 나중에 에드푸 신전은 호루스가 성인이 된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몸을 보시면 완전 입체적으로 그려놨어요. 그렇죠? 여기는 그리스 때 지어진 겁니다.
언덕 위에 신전 옮겨놓으니까 아주 멋있는데 전부 여기 다 상형 문자구나. 여기도. 당시 이집트의 이제 파라온들이 이제 신들을 위해서 향료를 바친다거나 음식을 바친다거나 하는 뭐 그런 모습들을 주로 이제 주제로 조성된 신전 같아요.